슈퍼노멀 아반떼.
안녕하세요. 전북현대모터스 구단 리포터 전재원입니다. 오늘은 최강희 감독님이 전북대학교 학술문화회관에서 학생들을 대상으로 강연을 한다고 하는데요. 그 현장으로 한번 가볼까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잘 나가는 전북대학교 이렇게 오게 돼서 영광입니다. 리더십에 대해서 저도 한번 얘기를 또 생각을 많이 해봤습니다. 정말 그 마음에서 리더가 우러나지 않으면 조직원이나 선수들이나 절대 움직이지 않는다. 어떻게 보면 이제 K리그 감독이 마지막 지도자의 꽃이라 할 수 있고, 이제 제가 6월 달에 공동의 첫 발을 내딛게 됩니다. 이제 야, 너를 이런 팀에 보낸 거는 한번 네가 좋은 팀으로 만들어 보라고 팀에 보낸 거일 수도 있잖아. 2008년도에 제가 이제 무덤을 팠습니다. 시즌 개막을 하고 4연패를 했습니다. 저도 실질적으로 이제 많이 지쳐가고 있었습니다. 구단에서 선수를 사주지도 않고 투자도 안 하고 2008년 후반기에 이제 지정진 아닌 상태로 이제 팬들한테 하소연하는 글을 올리게 됩니다. 그런 내용이었는데 선수들이 본 것 같아요. 그 거짓말처럼 그 글을 쓰고 난 다음부터 계속 이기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엄청 후회했어요. 더러운 놈들 내가 좀 일찍 쓸 걸 글을. 그랬으면 우승도 할 수 있었는데 그 해에 4위로 이제 마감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런 표현을 합니다. 제가 선수들한테. 걸어 나올 수 없을 정도로 모든 거를 다 쏟아붓고 나와요. 그 리더십이라는 거는 어떻게 보면 존재하지 않는다. 내가 똑같이 단지 우리는 수직관계가 아니고 수평관계로 같이 가지만 진심으로 그런 신뢰하는 믿음이 생기면 절대 그 조직은, 그 팀은 무너지지 않는다는 것을 요즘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 여기 오신 분들은 그 봉동에 오셔서 삼겹살 약속 지키세요 하면 제가 그 인생 상담, 진로 상담 해드리겠습니다. 신듯이 해야 된다, 애절해야 된다, 때로는 목숨을 걸어야 된다. 자기가 좋아하는 일, 자기가 성공해야 될 일에 대해서는 목숨을 걸 정도로 젊었을 때는 도전해봐라, 이런 얘기를 합니다. 이 얘기는 삼겹살 먹으면서 하는 걸로 제 얘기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아니, 긴장하지 마세요. 혹시 여러분들 벌써 아시나요? 감독님 이름을 검색해보면 최강희 감독님 and 그리고 앙리.
제가 그 선수 때부터 즐겨 사용해야 그렇기 때문에 앙리가 보고 따라한 거지 제가 따라한 건 아니에요. 근데 진짜인데 이렇게 크게 웃으시네요. 저는 옛날부터 했고.
네, 감독님의 강연이 이제 마쳤는데요. 네, 강연 소감 혹시 한마디 해주실 수 있을까요?
왜 전북이 강팀이 됐고 또 선수들이 왜 이렇게 잘 따르게 되는지 참 잘 알게 되는 시간이었어요.
네, 저도 감독님의 그 리더십을 좀 본받고 싶고 오늘 재밌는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저희가 일단 사범대학교인데 이제 교사를 꿈으로 하는 사람으로서 굉장히 도움이 됐고 이제 교사로서의 학생들을 이끌어가는 리더십에 대해서도 많이 배운 것 같아서 좋았던 강연인 것 같아요.
감독님의 강연 중 가장 인상 깊었던 말은 무엇인가요?
저는 그 리더는 묵직해야 한다는 말이 굉장히 인상 깊었는데요. 어떻게 보면 저 감독님 입장에서 난처할 수 있었던 질문인데 되게 유쾌하게 대답 잘해주셨고, 그리고 팬들이 궁금했던 내용을 다 속 시원하게 말씀해 주셔가지고 굉장히 인상 깊었어요.
평소에 최강희 감독님이 리더십으로 유명한데 선수들의 눈높이에 맞춰서 그런 거를 잘 볼 수 있었고 되게 좋은 경험이었던 것 같아요.
네, 최강희 감독님을 기획부터 모든 마무리까지 다 함께 해주셨는데요. 기분이 어떤가요?
뭔가 걱정도 많이 됐고, 이걸 기획하면서 사람들이 많이 올까 이렇게 싶었는데, 정말 감독님도 말씀도 너무 잘하시고 너무 즐거웠고, 아까 또 청중들한테 물어보니까 정말 좋은 강연이었다고 또 합니다. 정말 기대 이상으로 너무 멋진 강연이었습니다.
그리고 이번 주에 경기 있는데 꼭 이번에 최강희 감독님 응원하러 가겠습니다.
10월 15일 토요일 화이팅!
최강희 화이팅!
네, 10월 15일 제주전
꼭 보러 갈게요.
네.
10월 15일 제주전에 굉장히 오늘처럼 이렇게 많은 팬분들이 찾아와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10월 15일 제주전 3시 경기니까 전주석 많이 찾아주세요. 감독님 사랑해요. <laughs>